자, 이제 미세계 자연법칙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미세계 자연법칙이 처음 나오게 된 것은 하이젠베르크가 헤골란트에 휴양 갔다가 이제 찾아냈고, 또 슈뢰딩거가 세미나 하다가 갑자기 아이디어 해가지고 찾아냈다고 했죠. 그리고 이제 다 해놓고 나서 그 뒤에 돌아보니까 미시세계의 자연법칙이 그렇게 우연히 찾아내기도 했지만 우리 거시세계의 자연법칙과 어떤 부분에서 확장을 해서 알아낼 수가 있는 것이다. 물론 전혀 다른 세계지만 무엇이 다르고 어떤 점을 어떻게 다른지를 우리가 확인할 것 같으면 거시세계의 기본법칙, 운동법칙의 핵심이 그대로 미세계에서 적용이 되는데 단지 기술하는 방법이 다르다. 세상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다른 개념으로 설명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거시세계에서 우리가 설명한 것 중에서 미시세계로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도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 돌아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시세계를 한번 다시 돌아보겠어요. 거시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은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기술했냐면, 거시세계의 자연현상은 어디에서 벌어졌냐면 공간에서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미시세계의 자연현상이 벌어지는 공간과 구분하기 위해서 이것을 위치공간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이렇게 뉴턴 역학과 양자역학이 어떻게 비슷하고 구분되는지를 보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가 자연법칙을 발견하기 전에는 반드시 경험법칙의 단계를 거쳤습니다. 경험법칙은 이거는 어떤 거냐면 자연현상 중에서 관찰을 했더니 규칙성이 있으면 그걸 경험법칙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근데 기본법칙이란 뭐냐? 모든 종류의 경험법칙이 성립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법칙 하나로, 간단한 원리 하나로 모든 경험법칙, 자연상의 규칙성을 다 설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거시세계에서는 뉴턴 역학이 F는 MA가 이것이 바로 기본 법칙인데, 경험 법칙 어떤 걸 설명했습니까? 무엇 설명하면서 뉴턴 법칙이 나왔습니까? 케플러 법칙을 설명하면서 나왔습니다. 케플러 법칙은 행성들이 타원 궤도를 도는 것이죠. 그 자료를 분석했더니 타원 궤도를 돌더라. 또 면적 속도가 일정하게 돌더라. 또 태양에서 먼 거는 천천히 돌더라. 이런 규칙성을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그 규칙성이 왜 성립하는지 이 한 가지가 기본 법칙인데 F는 MA. 누가 F는 MA를 기본 법칙이라고 했어요? 그걸 적용했더니 F는 MA는 어디나 다 적용했더니 모든 걸 다 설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기본 법칙이라고 하는데 미시세계의 경우에는, 양자역학의 경우에는 양자역학의 운동법칙이 이제 앞으로 그걸 해결합니다. 어떤 경험법칙을 해결하느냐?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 이 가정 왜 나왔는지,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이 왜 리드베리 공식을 설명하는지 우리 알 수가 없었죠. 이걸 그대로 기본 법칙으로 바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가 왜 성립하는지 기본 법칙을 그냥 설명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아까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파울리의 배타 원리가 왜 성립하는지 양자역학이 그대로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빛의 이중성과 물질파는 어떻게 해서 성립하게 됐는지 이런 것도 속 시원히 설명해 주는 거, 이것이 바로 기본 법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거시세계와 미세계가 어떤 점이 다른고 어떤 점이 비슷한지 보겠습니다. 여기서 거시세계는 무슨 특징이 있느냐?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거시세계의 자연법칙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 알게 됐습니까? 자연상을 관찰해서 규칙성을 발견하고 거기서부터 우리 알아냈는데 미시세계는 어때요? 볼 수가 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미시세계를 직접 볼 수는 없어요. 미시세계에 대한 정보는 어떻게 합니까? 미시세계에서 바깥으로 나와서 거시세계에 나와서 우리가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양의 선 스펙트럼, 뜨거운 기체에서 나오는 선 스펙트럼, 이거 미세계 정보를 가지고 우리 거시세계에서 봐가지고 우리 미세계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를 미루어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앞에서 설명했지만 거시세계에서는 물리량이 바로 시간의 함수로 구해집니다. 물리량이 바로 변수로 구해집니다. 그런데 미세계는 어떠냐? 물리량이 바로 구해지지 않는다. 자연 법칙으로부터 물리량이 바로 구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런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시세계에서는 어떤 수학을 이용했냐면 뉴턴의 운동방정식이 바로 미분방정식이었죠. 이 미분방정식을 풀려면 적분이 필요했죠. 근데 뉴턴이 운동법칙을 만들 때 미분과 적분이 아직 수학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물리학자가 미분과 적분을 만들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하이젠베르크도 미시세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새로운 수학을 이용했는데 그건 알고 봤더니 수학에서 이미 다 만들어 놓은 거였어요. 그 분야를 뭐라고 그러냐면 선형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형대수를 적용하기만 하면 됐었어요. 그래서 네, 여기에 17세기에는 뉴턴이 수학을 만들었다면 네, 20세기에는 수학이 먼저 나와 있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시세계의 자연법칙은 물리량들 사이의 관계식으로 주어집니다. 그런데 미세계는 물리량을 바로 알 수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미세계를 기술하기 위해서는 이런 세 가지 양이 필요합니다. 상태 벡터, 연산자, 기대값. 그런데 여기서 미세계를 기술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필요한 게 뭐냐면 이 두 가지 상태 벡터와 연산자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여기서 선형대수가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 이 기대값은 저 물리량과 대응하는 거예요. 숫자로 주어집니다. 근데 이 상태 벡터는 벡터로 주어집니다. 벡터는 무엇입니까? 여러 개의 성분이 있는 거예요. 한 줄로 쭉 있는 거죠. 연산자는 행렬로 주어집니다. 행렬은 뭐예요? 숫자를 이렇게 네모나게 나열해 놓은 거죠. 네, 그래서 숫자 하나로 정해지는 기대값, 숫자를 한 줄로 나열한 상태 벡터, 숫자를 네모로 나열한 연산자, 이런 세 가지 양이 있어야 미세계를 설명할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거시세계 위치 공간을 보겠어요. 위치 공간이란 뭡니까? 물체가 운동하는 공간이 되겠어요. 여기서 태양주에서 위치 공간에서 행성들이 움직였죠. 또는 우리가 지상에서 물체를 던지면 공이 이렇게 움직이죠. 이게 바로 위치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위치 공간은 다시 말하면 거시세계에서 물체가 운동하는 영역을 우리 위치 공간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위치 공간은 우리가 위치 벡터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 위치 벡터가 위치 공간을 전체를 섭렵합니다. 네. 그리고 화살표 벡터를 표시하는 공간이다. 이 화살표 벡터는 여기서 그냥 우리 거시세계의 물리량을 표현할 때 그게 벡터량일 때 우리 화살표 벡터라고 이렇게 얘기하겠어요. 이 벡터량도 어디에서 표시하냐면 이 위치 공간에서 표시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위치 공간에서 표시한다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 위치 공간의 기저를 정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치 공간의 기저란, 요거 기저는 단위 벡터인데 크기가 1인 벡터인데 서로 수직인 세 개의 단위 벡터입니다. 이 위치 공간은 차원이 3차원 공간이에요. 이 3차원 공간일 때는 서로 독립인, 서로 수직인 그런 단위 벡터를 3개까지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기준계를 이렇게 정했다라고 하면 어떤 한 점에서 단위 벡터 3개를 이렇게 서로 수직으로 이렇게 정합니다. 이게 바로 기저입니다. 이 기저를 이용해서 벡터를 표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기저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우리 벡터를 그냥 화살표로만 이렇게 표시할 때가 있죠. 자, R이라고 이렇게 표시한 화살표, 이걸 위치 벡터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F라고 하는 거, 이런 F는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어요. 뭐 운동량도 될 수가 있고 각운동량도 될 수가 있고 힘도 될 수가 있고 뭐 이렇죠. 자, 이런 걸 이렇게만 표시해 놓으면 그러면 아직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표시하는 것은 추상적인 표현입니다.
이것을 계산으로 하려면 어떻게 되냐? 물리량은 숫자로 대표되는 거였죠. 이걸 숫자로 대표해야지만 됩니다. 이걸 숫자로 대표하려면 무엇이 필요하냐? 기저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위치 벡터란 어떤 벡터냐면 어떤 한 점을 가리키는 벡터입니다. 이 한 점을 어디서부터 그리냐? 내가 미리 정한 원점에서 이렇게 구하죠. 그러면 이 점에 대해서 내가 만들어 놓은 기준계의 좌표축에 따라서 좌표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좌표를 구하면 그때 비로소 위치 벡터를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죠. 그때 x, y, z는 숫자입니다. 이거 갖다가 성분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성분으로 표현하면 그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을 기저로 대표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기저는 한 가지만 만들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방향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저를 다르게 만들면 이 대표한 숫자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저로 대표를 하면 어떠냐? 그 다음에 계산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R만 써놨으면 이게 없으면 계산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추상적입니다. 저기까지 표현한 거예요. 자, 그것을 갖다가 계산을 하려면 기저로 성분을 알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요거 이렇게 길게 쓰는 거 뭐하니까 X방향, Y방향, Z방향을 우리 어떻게 약속하냐면 X1 방향, X2 방향, X3 방향 이렇게 약속하고 X를 X1이라고 그러고 Y를 X2라고 그러고 Z를 X3라고 하면 우리 간단하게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자, 이렇게 더하기 표시한 겁니다. 자, 이렇게 더한 걸 이렇게 표시하겠어요. 자, 이런 표시를 우리가 꼭 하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 양자역학에서의 공간도 이것과 비슷한 성질을 갖고 있는데 그 양자역학에서의 공간에서는 기저가 세 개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세 개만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죠. 굉장히 많을 때는 이런 표시를 쓰는 게 좋겠습니다. 위치 벡터는 이렇게 원점에서 어떤 위치까지 공간의 모든 위치는 위치 벡터로 표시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위치 벡터는 이렇게 표시되고 위치 벡터가 아닌 다른 화살표 벡터는 어떠냐? 이 화살표 벡터를 여기다 이렇게 그렸다면 이것도 역시 성분으로 대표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만 해놓으면 이건 아직 숫자가 없는 거예요. 그냥 추상적이에요. 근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기저를 이렇게 딱 정하면, 이 기저 정하면 우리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까? F1, F2, F3라는 숫자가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걸 갖다가 우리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저로 대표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저로 대표하면 그 다음에 이 화살표 벡터를 우리 어떻게 해요? 계산에 이용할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기저는 이렇게 한 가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자, 기저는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정했다면 그 다음에 다른 거 하나 정합니다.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정할 수도 있죠. 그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른 방향으로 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분이 바뀝니다. 똑같은 벡터인데, 똑같은 화살표 벡터인데 기저가 다르니까 성분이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성분이 바뀌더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계산한 마지막 결과는 전혀 다른 영향을 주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다른 성분을 하면 이렇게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기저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기저를 이렇게 대표를 해야지 그 다음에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그런 기저는 어떻게 그리느냐, 딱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Orthonormal property입니다. 아까 어땠어요? 길이가 1인 단위 벡터를 서로 수직이게 그린다고 그랬죠. 서로 수직이게 그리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수학으로 잘 사용하는데 뭘 이용하면 좋냐면 이 스칼라곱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두 벡터의 스칼라곱이 0이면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두 벡터가 서로 수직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세 개의 기저가 다 수직이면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냐면, 자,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어요. 네. x1과 x1 어때요? 똑같은 거니까 그거 스칼라 곱하면 그게 바로 크기가 나오죠. 근데 서로 다른 놈은 스칼라 곱하면 0 되죠. 그래서 같은 놈끼리 스칼라 곱하면 1이고 다른 놈끼리 스칼라 곱하면 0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쉽게 표현할 때 뭘 이용하냐면 크로네카 델타를 이용합니다. 우리 크로네카 델타는 한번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Orthonormal property라고 하죠. 우리 orthonormal property를 이렇게 크로네카 델타로 정의하면 좋은데, 우리 앞에서 한 거 다시 복습하면 이거 15강에서 했었습니다. 크로네커 델타 기호를 도입했는데 크로네커 델타 기호와 똑같은 의미를 갖는 게 뭐냐면 디락 델타 함수였죠. 크로네커 델타 기호는 불연속적인 첨자에 대한 거라면 디랙 델타는 이거는 연속적인 첨자에 대한 거였죠. 그래서 크로네커 델타를 델타 IJ라고 한다면 둘 사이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IJ가 같으면 1, 다르면 0이었죠. 근데 디락 델타는 어떻게 되냐면 델타 x-a인데 여기 두 개의 첨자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두 개가 다르면 0이고 같으면 어떻습니까? 이때는 무한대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성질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했을 때 델타 IJ를 하나의 첨자에 대해서 다 더하면 어때요? 반드시 J 중에 같은 게 있으니까 어때요? 1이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델타 x-a를 x에 대해서 다 적분하면 반드시 a를 포함하게 되니까 요거 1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 이게 바로 디락 델타 함수의 성질입니다. 우리 이거 15강 했으니까 너무 빨리 가서 잘 이해가 안 되면 15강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세요. 그랬을 때 이걸 이용할 때 제일 좋은 성질은 바로 뭐냐면 FI하고 델타 IJ를 갖다가 I에 대해서 다 더하면 저 FI가 FJ가 딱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디락 델타도 마찬가지로 여기 fx하고 델타 x-a를 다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이놈이 FA로 딱 된다고 하는 거. 이게 아주 좋은 성질입니다. 우리가 이거 이용해 먹을 거예요, 나중에. 자, 그러면 이 기저의 조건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Orthonormal property죠. 이 orthonormal property에서부터 저절로 Completeness property라고 하는 게 성립합니다. Orthonormal property는 이렇게 생긴 거고, 그 다음에 Completeness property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건 뭐냐? xi하고 xi를 그대로 썼어요. 여기서 그대로 쓴 것은 여기에 요거 두 개가 다 벡터죠. 벡터인데 안에다가 dot product도 안 쓰고 cross product도 안 썼습니다. 그대로 썼어요. 그래서 요건 마치 행렬처럼 행동하는데 이렇게 그대로 써놓고 i하고 i를 해서 그대로 다 더하면 요게 1하고 같다. Identity 연산자와 같다라고 하는 것이 completeness property입니다. 이것은 바로 orthonormal property로부터 증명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 F라고 하는 화살표 벡터를 이렇게 전개를 했었죠. 그랬을 때 저 성분은 어떻게 해서 구할 수 있는 거냐면 성분은 F라고 하는 벡터에다가 XZ를 dot product 할 것 같으면 그 성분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온 것을 저기다 다시 대입했어요. 거기다 이렇게 대입했어요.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대입하면 요거 여기다 대입했어요. 요걸 대입했어요. 요걸 대입한 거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쓰면 요 앞에 것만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요 앞에 것만 뽑아내면 이놈이 뭐하고 같아야 돼요? 저 좌변과 우변이 같아야 되니까 저 좌변은 F인데 요것도 F니까 요 앞에 있는 게 뭐야 되겠어요? 요게 바로 identity가 되죠. 그래서 요게 identity하고 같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completeness property인데 우리 기저가 되려면, 위치 공간의 기저가 되려면 또는 우리가 양자역학에서 나오는 다른 공간에서도 기저가 되려면 그 기저들 사이에는 orthonormal property가 반드시 만족해야지 되고 orthonormal property가 만족하면 그 기저의 단위 벡터들을 전부 다 곱해서 다 더하면 identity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completeness property인데 이건 항상 성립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거시세계 벡터를 우리가 화살표 벡터라고 부르겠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미시세계에서 나오는 벡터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렀어요. 그 다음에 화살표 벡터를 표현하는 공간을 우리 그냥 이 공간인데 그것도 앞에다가 위치 공간의 이름을 붙여줘 봤어요. 구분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위치 공간은 무엇으로 정의가 되냐면 기저로 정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기저는 무엇을 만족하는 것으로 정해야지 돼요? Orthonormal property를 만족하는 것으로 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기저가 orthonormal property를 만족하면 저절로 completeness property를 만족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F라고만 표현하면 그건 추상적인 표현인데 그걸 어떻게 해요? 기저로 대표하면 그 다음에는 계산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이걸 갖다가 우리 미시세계에 갖고 가려고 합니다. 갖고 가서 용어는 조금 달라지만, 다른 양이지만 여기에서 그 밑에 흐르는 기본 개념 또는 기본 원리는 비슷하게 적용하면 또는 똑같이 적용하면 우리 미시세계의 양자역학에 대한 기본 법칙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고자 합니다.